얼굴에 아직 장난기가 가시지 않은 앳된 얼굴의 청년이 드론을 준비합니다. 하지만 그가 날리는 드론은 또래의 여느 친구들이 하는 취미나 놀이 용도가 아닙니다.
开始使用无人机去喷洒我们的农药，主要是为了解决我们的一些人工达不到的效果，像有的树很高，人工是喷洒不到，还有也能解决一部分劳力成本。
농사짓는 땅이 육만 평이 넘는다는 이 삼십 세 청년. 온도, 습도, 심지어 산소 측정이 가능한 장비를 농장 곳곳에 설치해 모니터하고 있습니다. 천원은 공대를 졸업한 수재였습니다. 졸업 후에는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연봉을 많이 준다는 전자상거래 업체에 취직을 했었습니다.
也不，他们也不叫反对，反正叫不看好，因为在外面读了那么多年书呢，回来种地，等于是说等于我那书，按他们的意思说是书是等于白读了嘛。然后我感觉农业应该未来应该也是比较有机会去发展的。
귀농했을 때 그의 눈에 처음 보인 것은 마을의 열악한 도로 상황이었습니다.
我们下雨天的我们的车子、运输车辆，包括劳作车辆都是无法上来的，车上不来，我们的化肥还有农资运不上来，就可能柚子它的管理会延迟。那后来我们就通过跟很多村民就去开会走访。
천원은 밭에 감시 카메라를 설치해 농작물의 성장 과정을 소비자에게 중계하기 시작했습니다. 실험은 대성공이었습니다. 생산과 판매 모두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그런데 천허가 이런 과감한 시도를 할 수 있었던 이유, 중국 정부의 농촌 지원 정책이 그 배경에 있습니다.
呃，你看这些，这些都是的。建国初期那几十年，我们是通过农村来支援城市，然后实现我们的工业化的。里面特别重要的一个事项，那就是如果说以前我们会更多的重视这种城市的工业化、城市的这种发展，那现在其实对于农村的重视度，在以前重视的基础上又不断的加强了。
농민공으로 불리는 농촌의 값싼 노동력으로 중국은 초기 경제 성장을 이뤘습니다. 하지만 도시와 농촌의 격차로 인한 사회 경제적 문제는 지금 중국 공산당이 해결해야 할 최대 과제 중 하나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찾은 해법은 바로 청년. 정부는 반향 청년이라 불리는 이들의 귀농과 농촌 창업을 적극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这个技术就包括农业生产的技术，也包括这种什么生产管理经营的，还有这种乡村发展的这样的一些技术。我们把这些返乡青年组织成一个返乡青年的网络，然后呢，这个网络中间呢，大家互相可以产生一些互助。
반향 청년들이 늘어나면서 그들은 이제 스스로 더 나은 농촌으로의 진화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就是说，那个，因为我们之前学的就是那个书本上的知识这样子嘛，然后通过协会这些，呃，有一些就是就是那个理论结合那个就是理论知识嘛，结合实践嘛。
유기농 생태농업은 지금 반향 청년들의 중요한 관심사입니다. 땀을 뻘뻘 흘리며 뭔가를 만들고 있는 이 삼십일 세 청년.
氨基酸酵素就是用我们的小鱼小虾，别人不要的这些鱼肚，然后加上我们的一个配方，就是我们本地的微生物菌群，然后去做。
하지만 비료 대신 효소를 쓰자는 쉬실롱의 제안은 농사일을 모르는 청년의 순진한 이상 정도로 취급받았습니다.
就包括我自己请的工人，他们也不理解。我们用传统的这个化肥、农药这一些，土壤伤害很大，就是慢慢的给他们说通，然后自己亲力亲为，自己做给他们看。
그의 전공은 원래 산업 디자인. 쉬실롱은 농산품 포장 박스를 직접 디자인해 만들어주면서 이웃 농민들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러면서 농약과 비료에 익숙한 이웃들에게 조금씩 유기농을 전파해 갔습니다. 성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소득이 높은 도시 소비자들이 이곳에서 재배한 친환경 농산물을 찾고 있습니다.
这人种又投上转来，种这道咱又瓜笋啊，做做田，种做瓜笋啊，彼种当。
도시에서 농촌으로 돌아온 청년들이 한 단계 더 나아간 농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拿给我卖的，卖给我的时候，他们收到钱的那个喜悦、那个笑容，还有村民的一个肯定，给你举起那个大拇指的时候，就感到非常的光荣。我觉得这件事情是做对了。
베이징에서 피디 특파원 유종훈입니다.